안녕하세요. 코리아둘레길 제이 차 종주를 위해 서해랑길을 종주하고 있는 행운유수입니다. 오늘은 부안 사십사 코스를 종주하러 나왔습니다. 부안 사십사 코스는 에, 현위치 사포 버스 정류장이고요. 아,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을 지나 곰소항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에, 저는 어제 여기 곰소항에서 일 박을 하고요. 차를 거기다 주차를 하고 따릉이를 타고 현 위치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사포 버스 정류장까지 이동을 했고요. 에, 사십사 코스는 어, 난이도는 쉽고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사 코스 안내판 뒤쪽으로 무명의병 충의 위령탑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유재란에 관한 부분, 그리고 이렇게 사진포 관련된 전적지 안내, 정유재란 때 아, 조총, 화총, 아군은 죽창, 화살, 칼로 대항하다 전멸하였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 따릉이는 여기다 이렇게 고이 모셔뒀습니다. 밭 사이 녹록길을 지나서 이제는 논 사이의 녹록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이 친구들이 딱 막고서 길을 안 비켜주네요. 살살 밀고 가보겠습니다. 밀고 가니까 집으로 들어가네요. 들어가라. 저 아가리 좀 보십시오. 하하, 잘 밀어내고 왔습니다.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고 콩밭에는 콩이 엄청 잘 여물었습니다.
서해랑길은 이렇게 쭉 직진하게 됩니다. 여기 갯벌 쪽에 이렇게 전망을 할 수 있도록 데크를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아, 이 서해안을 걷다 보면 또 남해안도 그렇고 갯벌에 람사르라는 말이 엄청 많습니다. 람사르. 다시 한번 줄포만 갯벌을 찍어봅니다. 이쪽에서 지나왔고요. 서해랑길을 따라서 여기는 줄포만 갯벌 중간 정도 됩니다. 저쪽이 곰소항 방면이고요. 이렇게 서해안을 또 따라서 진행합니다. 여기는 줄포만 갯벌 옆에 음, 파크 골프장을 조성을 했네요. 요즘에 시골 또는 뭐 이런 중소도시 이런 쪽에 가면 이런 파크 골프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근데 이 지역에 사는 지역민을 위한 것이긴 하겠으나 이용하시는 아, 분들하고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 사이에 괴리가 좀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극히. 오늘은 부안 사십사 코스를 종주한 후에 사십삼 코스를 종주를 하려고 하는데 사십삼 코스 거리가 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워낙 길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추가로 진행하는 것으로, 아마 그곳이 지도상으로 보니까 미당 서정주 시인 생가쯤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오늘은 추가로 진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곰소 소문난 집이 있습니다. 이 집은 지난 일 차 때 에, 아침으로 백합죽을 먹었던 집인데 그때 기억이 상당히 깔끔하고 어, 맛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어, 어차피 점심도 먹어야 하기에 에, 종점에 가기 전에 저기서 오늘은 바지락죽으로 어, 점심을 먹고 어, 사십사 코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으로 바지락죽을 먹었고요. 이제 쭉 이쪽으로 가면 사십사 코스 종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쭉. <laughs> 서해랑길 부안 사십사 코스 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쉬운 점은 이 쓰레기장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놔서 조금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부안 사십사 코스 무사히 잘 마쳤고요. 저는 점심시간 포함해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이제 다시 차를 몰고서 여기 사포 버스 정류장으로 일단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음 코스에서 뵙겠습니다. 곰소항에서 차를 가지고 사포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예, 사포리에서 따릉이를 타고 미당 시문학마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아, 따릉이는 여기다 세워놨습니다. 사십삼 코스 시점인 선운사로부터 대략 구 킬로미터 정도, 어, 진행한 곳입니다. 음, 미당 서정주 생가라고 합니다. 아, 그냥 지나갑니다.
아, 무심결에 아무 생각 없이 진행하다가 거꾸로 종점이 아닌 선운사 쪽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다시 뒤돌아가기는 그렇고 해서 중간에 가로질러서 아, 서해랑길 그 사포 정류장 방향으로 아, 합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실수도 하네요. <laughs> 아무튼 뭐 즐겁게 다시 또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댕이가 집에 가라고 해도 안 가고 계속 앞장섰다 뒤, 뒤따라오다 저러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해랑길 정규 코스에 합류를 했습니다. 헐, 다시 또 쫓아왔습니다. 갑자기 누런 진돗개가 튀어나오더니 둘이서 가버렸습니다. 오늘은 완전 서해랑길이 개판입니다. 이 서해랑길 사십삼 코스는 이게 갑자기 방향이 틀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리본이나 방향 표시하는 그 표지들이 아, 많이 이 누락되어 있어서 아, 무심코 걷다가는 길을 헤맬 수가 있습니다. 어제 걸었던 모항 쪽, 그 뒤로는 내변산, 아, 이쪽으로는 이제 잘 보이진 않는데, 아, 곰소항 그렇습니다. 아, 이 부분에서도 이 만조시 우회라고 되어 있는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것이 서해랑 길입니다. 이렇게 와서 서해랑 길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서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자, 또 여기서는 이렇게 이쪽으로 틀었다가 이 부분까지 와서 아, 다시 우측으로 또 틀어야 됩니다. 줄포만입니다. 물이 다 빠졌습니다. 아, 서해랑길은 이쪽으로 진행합니다. 아, 새우 양식장이 엄청 큽니다. 여기 앞에 뿐만 아니고 저 끝에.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해서 이게 전부 새우 양식장입니다. 아, 오늘도 서산에 뉘엿뉘엿 해가 지는 것을 서해랑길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 차를 주차해 놓은 사포마을에 왔고요. 이제 저 앞에 에, 서해랑길 아, 종주 안내판이 있습니다. 예, 마지막 사십삼 코스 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 자, 오늘도 또 나름 즐거운 도보여행이었습니다. 다음 코스에서 뵙겠습니다.